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테라퓨틱스가 그 조금 내렸어요. 좀 내렸는데, 자, 이게 기조적인 하락이 출발이 되는 것이냐, 예, 아니면 그것이 아니고 뭐 잠깐의 조정 이후에 다시 되살아나는 그런 패턴으로 전개가 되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살펴가야 될 타임이죠. 아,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타임이죠. 어, 물론 이제 기존에 드린 말씀도 있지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자세히 짚어볼 겁니다. 외인 매도, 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수급적인 측면, 네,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 여러분들께 그 매집주를 한 종목 소개를 드릴 건데, 음, 이거는 그 대한민국 정치가 올해 크게 바뀌잖아요. 을사년에 바뀌면서 그건과 걸맞는 정책주를 하나 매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재무적으로, 실적적으로 괜찮은 거. 요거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요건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는데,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외인 매도 물량이 나온 거는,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나온 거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네, 십이만 주 정도 나왔죠. 물론 기관 동향도 우리가 좀 봅니다만은, 음, 뭐 기관 동향보다는 일단 외인 쪽에 주력하는데요. 네, 연기금도 뭐 최근 순매수 우위고, 어, 사모펀드도 순매수 우위로 괜찮고요. 어, 특히 외인들의 방향이 좋았는데 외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때려버리니까 조금 그 아쉽죠. 아쉬운데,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이피모간하고 신한증권에서 주로 순매도를 때리는 정도의 상황입니다. 자, 오늘 그와 같은 모습을 보였어요. 네, 근데, 어, 사실 일별로 보면은 제이피모간 같은 경우도 순매수는 많이 했고 순매도는 하루 정도 한 정도의 모습이죠. 신한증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순매도를 때린다, 이렇게 아직 우리가 확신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이런 패턴으로 전개가 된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왜 그런가 하니, 테라퓨틱스는 잘 아시다시피 그간의 추세를 잘 이끌어 왔고요. 어, 최근에도 그 추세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란 말이에요. 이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외인들의 하루 정도의 순매도는 우리가 크게 상관할 바 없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또 하나는 제가 뭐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실제로는 요 가격선에 매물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정도 가격권역에서 이제 조정을 받는다면은 그거는 좀 조정의 연속성이 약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이 박스 이전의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매도를 하더라도 매도하는 척하다 다시 매수하면서 뭐 이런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한 만 오천 원 안팎 뭐 이 정도까지 이제 시세를 낸다면 뭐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일부 비중을 뭐 일단 매매하실 수 있는 분들이 뭐 잠깐 샀다 팔았다 비중 조정 정도 일부에 대해서 뭐 그런 정도 매매는 할 수 있겠지만은, 아, 지금은 그 가격선도 아닌데 여기서 설사 좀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올린다 하더라도 구태여 물량을 비중을 줄일 필요가 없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우리는 뭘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Topline 건하고 license out 건하고 요 두 가지를 보고 가는 건데 어, 이런 정도의 소 작은 흔들림을 우리가 영향을 받아야 되겠느냐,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싶어요. 무준 기준일도 일월 십오일로 아직 살아있죠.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그죠? 네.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죠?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공매도가 재개가 이제 돼요. 공매도가 재개가 삼월 말부터입니다. 삼월 말부터 재개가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여러분, 이 지금 테라퓨틱스는 공매도 대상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부담이 없고요. 지금 뭐 공매도 상황을 잠깐 보면은 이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막 이런 상태인데 이십이만 주 정도 공매도 잔고가 있는데, 이거는요, 어, 뭐 시장성, 시장 유동성 공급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시장 조성을 위해서, 또 유동성 공급을 위해서 이런 정도의 공매도가 좀 있는 정도로 보시는 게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거죠. 그게 얼마나 유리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죠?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제가 이전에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음, 일 단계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우리가 topline 발표 건하고 어, license out 건하고 요걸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음, 디디 단계까지 완료가 됐다는 건의 기사가 이제 나와 있잖아요. 그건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 약업신문에서도 이전에 나왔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디디 단계도 완료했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게 음, 비밀 유지 계약, 이른바 그 씨디에이를 일단 맺었고, 그리고 체결된 상태라고 한 걸 제가 밝혀드렸고, 어, 그리고 그것이 이제 디디를 진행 중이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완료됐다는 얘기까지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상태니까 기술 이전 계약까지는 이제 언제 나올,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정도의 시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기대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바로 핵심은 바로 그겁니다. 이 due diligence, 디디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 돼야 그 다음에 기술 이전으로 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네. 어, 아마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 이것도 제가 이제 인터넷 찾아보면서 쭉 살펴본 건데, 네, 이런 그 좋은 내용들이, 설명하는 내용들이 다 많이 나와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겁니다. 저도 지금 현재 찾아봐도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하시고, 일단 중요한 것은 지금 디디 단계까지 완료됐기 때문에 결국 펩트론과 같이 에, 한 일, 이 개월 내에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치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 요거하고 topline 발표권을 우리가 그 기대하는 거, 요 두 가지가 핵심이라는 거는 역시 지금 현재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런 패턴, 예, 우리가 이런 정도의 조정은 조정이라 보기도 어렵죠. 조정이라 하면은 되게 뭐 이런 정도의 음봉이 나와야죠. 이런 정도의 음봉이라든가, 그죠? 근데 지금은 그 두 가지 T와 D, 아, T와 L, 요, 요 그 재료를 앞두고 있는 사, 시점이라 그런 큰 조정이 나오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좀 일단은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 뭐 일단 이런 건과 관련돼서 갑작스런 재료는 뭐 등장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어, 또 뭐 S나 J에서 이 매매를 또, 어, 얘네들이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하는 그런 매매를 하지 않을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의지가 흔들리고 그럴 수 있죠. 어. 근데 진짜 그것이, 어, 우리가 조정을 해야 되는, 뭐 비중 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번호로 여러분들이 꼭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정보와 사인을 꼭 그 변동 있는 업데이트성 재료를 자꾸 받으셔야 돼요. 그 소통도 좀 하고 추천주도 좀 받고, 이런 것들 우리가 보충을 해 나가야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예. 꼭 문자를 주셔서 같이 한번 좋은 결론을 한번 내보자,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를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매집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어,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일 내지 삼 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일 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어, 늦으면 뭐 삼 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이만 원에서 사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삼천억에서 한 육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네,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천억에서 삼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어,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이 차나 삼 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음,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어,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겁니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리면, 보내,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그 제가 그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천억에서 삼억, 삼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뭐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아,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아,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아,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아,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